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는 육식이 왜 몸속에 염증을 일으키는가, 또 채식은 염증이 생기더라도 항산화제 때문에 염증이 없어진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러면은 이 육식에 반하여 어떠한 그 항산화제가 우리가 매일 섭취하면은 지대한 효과를 얻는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항산화 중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 주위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항산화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제로 섭취하는 것과 과일로 섭취하는 것, 이미 제가 여러 번 과일이나 채소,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브라질넛을 섭취하게 되면 갑상선 기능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그 머리카락이 잘 부러지고 피부가 마르고 태석태석해지고, 그 다음에 몸이 붓고, 그 다음에 살이 찌고 몸이 가렵고 이러한 증상이 생기면 갑상선 저하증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갑상선 저하증이 생겼을 때 그 브라질넛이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P53을 활성화시킵니다. P53은 우리 세포가 망가졌을 때 그 세포를 수리하는 안식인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식 단백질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P53이 활성화가 되면 여러분들의 암세포가 수리가 돼서 정상으로 변하든지, 아니면 치료할 수 없는, 구할 수 없는 상황, 구제불능일 경우에는 그 암세포를 자살시킵니다. P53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심장병을 9시간 안에 감소시키는데 이건 놀랍죠? 9시간 안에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가? HDL, 우리 몸속에서 혈관 속에서 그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서 딱딱한 경화증을 감소시키는 HDL이 증가하고, 경화증을 일으키는 LDL을 감소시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좋은 작용을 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음의 건강, 5주 정도, 이거는 보통 마음의 여러분들의 두뇌 건강을 주로 강화시키려면 4주에서 5주가 걸려요. 여러분의 불안감이 있거나 우울증이 있으면 브라질넛을 이제 한 달 일주일 정도, 그것이 이제 여러분들의 두뇌 세포가 뿌리가 나는 시간입니다. 일주일 정도 안에 여러분들의 우울증과 불안감을 어느 정도 치유할 수 있는 효과도 있다 하는 것이 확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브라질넛 드시면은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해소가 되겠죠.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식탁에 매일 20g을 드셔도 여러분들에게 드시라고 권장을 해도 정말 충분한 강조가 되지 않는 그러한 아주 매우 좋은 건강식품입니다.